안녕하십니까, 정선아줌입니다. 제가 여기 여기 정선에서 만난 친구 가게예요. 근데 어, 요 친구가 남평 남평 대미 어, 남평 배미 마을에 어, 더덕밭이 있대요.
뱀이.
한 오천 평? 오천 평 내놓는답니다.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있죠? 이리로 전화를 주세요. 아시겠죠? 꼭 전화 좀 주세요. 그 더덕밭이 오천 평인데 어, 너무너무 좋답니다. <laughs>
야, 몇 년 됐지?
어, 더덕밭이요, 삼 년 됐대요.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좀 전화 좀 주세요. 아시겠죠? 오늘도 정선아지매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기는 곡식도 팔아요. 혹시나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어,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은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즐거운 오후 시간 되세요.